여러분 중에는 혹시 그런 경험이 계시는 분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식당에 가서 음식을 주문했는데 그 음식이 내가 주문한 게 아니고 엉뚱한 것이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돌솥밥요 했는데 칼국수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주문한 게 이것이 아니라는 걸 확인시키고 주문을 다시 물려서 내가 주문한 걸 받는다. 두 번째는 이야기는 했지만 그냥 주세요. 나왔으니까 제가 먹겠습니다. 그냥 먹는다. 세 번째는 그게 아니고 내가 주문한 걸 직원을 불러서 확인시키고 화를 내며 박차고 나가버린다. 저는 대체적으로 착하기 때문에 2번을 선택합니다. 그냥 주세요. 그냥 먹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그런 일을, 작은 일을 겪을 때에 거기에 감정을 쏟을 필요도 없고 거기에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버섯 전골집을 갔더니 그 주문을 해서 음식을 먹는데 그 고기 굽는 집게 있지 않습니까? 그 집게와 가위가 있잖아요. 그 집게를 가지고 고기를 이렇게 하고 버섯을 하고 막 안에 이렇게 직원이 와서 도와주긴 도와주는데 그날따라 제 느낌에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꼭 돼지 죽을 이렇게 휘젓고 있는 그런 것처럼 느껴지는 감정이 있어서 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직원이 깜짝 놀라면서 왜 그러냐고. 그래서 조금 뭔가 제가 불편합니다. 그냥 두시고 가시면 국자가 있으니 제가 하겠습니다. 그런 처음이더라고요. 그럼 그런 날이 있죠. 그리고는 웃어야지 거기에 감정 노동할 필요는 없다 이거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실 때 그 마구간에 오시는 예수님 가만히 보면 예수님 모르고 오셨을까요? 저는 이재용 회장의 아들이 군 생활 훈련 받고 이제 장교로 통역병으로 군 생활을 시작한다 그러면서 보면서 야, 태어날 때 아빠가 저런 사람인 줄 알았을까? 몰랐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하기 시작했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그 마구간에 오실 줄 알으셨을까요? 몰랐을까요? 아셨죠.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 순간순간을 보면 우리는 똑같은 어떤 일들을 감당하지만은 그 일이 불편하고 그 일이 때로는 괴롭고 때로는 큰 결단이 요구될 때가 있지요. 작은 일은 작은 일대로 푸는 게 맞고요. 그러나 예수님처럼 큰 일을 앞두고 정말 알고 오셨지만 십자가를 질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이었었거든요. 여러분, 다른 일을 다 하나님께서 하실 수가 있어요. 천지도 창조하시고 계절을 운행도 하시고 우리의 삶도 주관하셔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힘들게 하신 일이 뭘까? 한 가지랍니다. 한 가지밖에 없답니다. 구원사역이랍니다. 독생자를 보내지 않고는 그 구원의 사역을 하실 수가 없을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성탄절이 시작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시지만 그 구원의 사역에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셔서 해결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그런 큰 결단을 우리 가운데 주셔야 하셨다는 거죠. 이 한 해 동안 달려왔습니다. 365일 6시간을 달려왔는데 이 달려온 모든 길을 가만히 되새겨보면 때로는 좋았고 때로는 다시 한번 했으면 좋겠다 싶은 순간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정말 사막 같은 길을 걸어갔고 광야 같은 길을 걸어갔는 그런 때도 왜 없겠습니까? 사람이라고 좋은 일만 아니죠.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있고 물리고 싶고 눈을 질끈 감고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 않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았겠어요. 포기하고 싶고 때로는 근심 걱정 가운데서 밤을 새면서 눈물을 지새면서 남한테 말은 못하지만 그 어려운 가운데 상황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묵묵히 그 순간을 넘길 때 하나님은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우리 가운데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순간들 앞에서 이 스티브 도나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나침반을 사용해야 될 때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 책에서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나침반이라는 것은 길을 잃었을 때 필요하다. 방향을 가르쳐주고 갈 곳을 찾아주니까 나침반이라는 것은 더 깊은 사막으로 우리를 이끌어서 지나가게 할 수 있다. 나침반이라는 것은 목적지를 가는 것보다는 그 가는 여정 속에서 자신을 더욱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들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6가지 중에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저 산 정상에 오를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에 산은 뭐고 들은 없어지고 나무 한 폭이 없어지면서 갑자기 광야 같은 것이 쫙 드러납니다. 그 앞에서 내 자신을 어떻게 할까 고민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음식이라는 것은 작은 선택이지만 우리 인생의 길이라는 것은 큰 결단과 선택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럴 때 내 마음속에 내 결단이 과연 순간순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위기죠. 내 마음속에 선택해야 되고 후회가 되고 걱정과 근심이 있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 저는 세 가지로 오늘에 있는 본문 말씀 속에서 한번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가나안을 향해서는 내가 믿음으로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복음성가 중에 약할 때 강함 주시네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하나님을 향한 가치를 향하여 내 자신은 약하지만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사막길을 간다는 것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뒤돌아보지 않는 거죠. 여러분, 17절 말씀, 지금 우리가 3장 17절부터 봤는데 17절에 하나님께서 염려하시는 것은 뭐냐 하면 저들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염려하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애굽은 종살이에서 풀려났던 곳입니다. 애굽은 430년 동안 노예 생활했던 곳입니다. 누가 그 길로 가겠습니까? 가라 그래도 다시는 안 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이 애굽으로 돌아가는 길을 17절에 뭐라 그러냐면 블레셋 길이다 그랬어요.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다 정의를 해놓고 있어요. 지금 어디로 갑니까? 가나안 길을 가고 있습니다. 블레셋 땅의 길을 갈 것이냐, 가나안 땅의 길을 갈 것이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지금 염려하는 것이 뭐냐? 분명히 이들은 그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던 과거로 돌아가서 갈 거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안전장치를 14장을 보면 14장의 제목이 뭡니까? 출애굽기 14장의 제목은 홍해를 지나다 그럽니다. 저는 이 홍해 기사 보면서 늘 마음에 생각하면서 선웃음을 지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홍해가 어떻게 지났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물을 갈라서 그 200만 명이 지나고 그리고 물을 닫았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계속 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로 과거로 우리가 애굽이 좋았다, 애굽으로 가고 싶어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홍해를 어떻게 갈랐어요? 그런데 애굽으로 가려는데 자기들이 물을 가를 수 있겠습니까? 이제 가려면 자기들이 힘으로 가야 되는데 물을 갈라서 그 길을 지나가기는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지나가게 하고 거기에 물을 닫아버리셨다고요. 다시는 가지 못한다. 너희들 마음 새롭게 작정해라. 하나님 아마 그 음성도 분명히 주셨던 것 같아요. 27절의 말씀에 보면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들의 고난은, 너희들의 힘듦, 다시는 애굽으로 가지 마라. 18절 19절을 여러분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앞에 사막이 있지만은 너희들은 앞만 보고 가라. 그 말입니다. 앞만 보고 가게 하는 장치가 하나 있어요. 그게 요셉의 유골이랍니다. 이 요셉의 유골을 들고 너희들이 출애굽해라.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50장 24절 이후에 요셉이 이야기할 때 유언입니다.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요셉은 유언했습니다. 자기 유골을 가지고 어디로 가라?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땅으로 가라. 이거는 되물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앞으로 직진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땅으로 가지 않고는 이 유골을 거기에 장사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천국을 향하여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에요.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중간에 포기할 수 없어요. 우리 삶 속에 우리는 이제 앞만 바라보는 거예요. 2025년 지나온 것을 후회하고 곱씹고 다시 한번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니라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두는 거예요. 이제는 앞만 바라보고 앞으로 행진 시작하는 겁니다. 이 두 번째 말씀이 오늘 읽어주신 21절을 여러분 보십시오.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타나는데 구름기둥 불기둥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비추사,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걷고 있는 길은 인간 자신에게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길, 인생사, 모든 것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행복하고 싶다, 내가 잘 살고 싶다, 내가 건강하고 성공하고 싶다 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 누가 인도하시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10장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내가 걷고 내가 가는 것 같지만 우리의 삶의 인생길의 한 걸음 한 걸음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신답니다. 그리고 광야길은요, 인도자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길의 가이드, 우리의 인생길의 모든 것을 결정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내 앞에 미가서 2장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들의 왕이 앞서 행하며 여호와께서 선두로 행하시느니라. 광야 생활에 내 혼자 같고 우리 가정뿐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너 삶 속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다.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비추는 걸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고 보호해 주시는구나. 그걸 마음속에 늘 깨닫는 겁니다. 저는 성경에 신명기 32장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심이 눈동자같이 보호하신대요. 기가 막힌 말씀이라고 봐요. 아니, 사람이 왜 죽어서 해골을 남기는 모습이 있잖아요. 여러분, 얼굴 모양의 해골 보셨죠? 제일 큰 구멍이 눈이더만요. 눈 구덩이는 왜 그렇게 컸는지 몰라요. 이 눈 하나 보호하려고 얼마나 보호장치를 가득 심어놨는지요. 여러분, 눈은 누가 뭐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손을 올려라 말려 그러진 않아도 돼요. 눈은 자동적으로 하루에 12,000번이 깜빡 깜빡 이게 자동 성조가 아무리 좀 씻으라 제발 이야기하는데 씻으라. 그런데 그 사람 눈을 보세요. 깨끗해요. 눈은요 자동 청소가 되거든요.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12,000번은 깜빡하니까 눈동자는 깨끗해요. 아니, 신기하죠. 눈은 물이 떨어지면 떨어지도록 다 설계가 돼 있고 눈 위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는 다 눈썹으로 보호해서 비껴가도록 해놓고 하더라고. 이 눈은 얼마나 하나님이 보호를 철저하게, 아마 얼굴에서 제일 보호를 강력하게 하는 게 눈일 거예요. 아, 눈은 대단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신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돌보심이 늘 함께하는 보호가 끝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너와 평생을 함께하겠다 말씀하시는 역사가 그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군하실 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우리 가운데 주십니다. 그런데 저는 성경 보면서 참 이상하다 한 구절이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낮에는 구름기둥이 함께 할 수 있어요? 밤에는 불기둥이 함께 하죠. 아니, 그런데 왜 밤에는 불이 따뜻하게 하려고 그러나? 아니면 추우니까 사람들에게 환하게 캄캄한 사막을 비추려고 그러시나? 그것만이 아니에요. 밤을 보니까요, 밤에 불기둥이 섰는데 거기 같이 섰는 게 뭔 줄 아세요? 예전에 성막 그림 한번 보셨습니까? 구름 기둥이 같이 서요. 저는 왜 그럴까? 낮에만 햇빛 가리개로 주시고 행진하라 하지 밤에 왜 그럴까? 하나님이 임재했다는 것은 구름이거든요. 그 지성소에 구름이 보좌 위에 쫙 가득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가득 채워서 하나님이 임재해서 우리 가정이 오늘 걸어가고 있다. 내 삶이 행진하고 있다. 이것을 말씀하실 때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자전거가 타고 자전거를 배워서 이제 행진합니다. 수도하면요, 넘어집니다. 제가 예전에 폐수술하고 난 다음에 병원에 입원하고 있을 때 아침, 저녁 두 번 무슨 운동을 하느냐면 숨쉬기 운동을 하래요. 여러분, 숨쉬기 운동이라고 배워보신 적 있어요? 따로 있습니다. 예, 숨쉬기 운동. 숨쉬기, 그냥 숨 쉬면 되지 뭘 숨쉬기 운동을 그 이상한 사무실로 데려다가 하는데 제일 처음에 뭐 하느냐 하면 플라스틱 같은 걸 가지고 이렇게 후 불면 탁구공이 탁 올라오는 게 있죠. 후 불면 이게 뭔 깊으니까 후 똑 떨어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옆에서 재촉을 해요. 조금 더 길게 분다고 후 똑 떨어져요. 그걸 오랫동안 불고 있어야 돼요. 공이 안 떨어져야 돼요. 그걸요, 또 편의점에 가서 하나 사다가 방에서 하루 종일 연습하래요. 안 돼요, 안 돼. 숨 쉬는 게 쉽게 안 돼요. 숨 쉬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 우리는 나이가 점점 들어지면 밖에 새벽기도 나올 때 춥잖아요. 여러분, 입을 벌려서 숨을 쉬죠. 이러지 말랍니다. 잠잘 때도 입은 닫고 반짝거리고 쉬세요. 코로 숨 쉬랍니다. 밖에 추울 때 다닐 때는 입은 닫고 코로 숨 쉬랍니다. 그러니까 자꾸 입으로 숨을 쉬고 입으로 모든 걸 하는 코를 고는 사람은 분명합니다. 단명하게 돼 있어요. 숨은 코로 쉬라. 입은 닫으시라. 얼마나 훈련을 시키는지요. 그리고 끝났는가 싶었는데 아니요. 실내 자전거를 타고 또 달리래요. 호흡이 거칠어져요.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하나하나 훈련하는 게 강도를 높여가요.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진행의 모든 것도 마찬가지요. 신앙도 마찬가지요. 여러분, 기도하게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래요. 찬송하게 합니다. 기뻐하며 찬송하래요. 범사를 쫓아서 감사하래요. 늘 하나님 앞에 그 행진이 멈추지 않고 진행해 나가는 것, 하나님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보호하신대요. 마지막 세 번째는 여기 구름기둥 불기둥을 가만히 보시면 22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백성 앞에서 이 기둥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중세시대 때에 유명한 신학자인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사생아를 낳고 어머니 말을 듣지 않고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 가운데 어머니는 돌아가셨지만 돌아가신 이후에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삼위일체라는 말을 이 터툴리안이라는 사람과 함께 유명하게 세운 사람입니다. 이 어거스틴이 하루는 집회를 가는데 그 낯선 지방에 가니까 가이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 필요하다 싶어서 같이 갔는데 제가 그 길을 잘 압니다. 그래서 함께 갔답니다. 갔는데 이 가이드가 길을 잘못 가르쳐요. 가야 될 길을 가지 못하고 집회를 놓쳤어요. 그 교회는 지금 다 모여서 지금 부흥회 준비하고 있는데 강사가 오지 않으니까 그냥 찬송하고 기도하고 자체적으로 끝냈어요. 세상에 여러분. 아니 그랬더니 나중에 집에 돌아와서 씩씩거리고 아이고 큰일 났네, 큰 실수를 했네 그랬는데 여러분, 나중에는 알았답니다. 어거스틴이 오는 것을 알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칼을 들고 창을 들고 낫을 들고 그 길목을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그 길을 피했는데 그것이 나중에 뒤에 이야기가 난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이 살았다는 거죠. 나중에 어거스틴이 가만 생각하니까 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을 도우시나, 어떻게 인도하시나, 나는 가이드가 인도하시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더 큰 길로 내 삶을 인도하셨구나. 그걸 알았다는 거죠. 2025년 동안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것은 분명히 귀한 것이지만 2026년 한 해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2026년 한 해 강건하게 하옵소서. 많은 세상의 사람들 보십시오. 2026년이 병오년이에요. 붉은 말띠입니다.
이 내년이 어떻게 될까? 신정과 구정 사이에 이 연말에 우리나라만 해도 1,400만 명이 사주 관상을 본답니다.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전보러 가는 기독교인들이 그래 많다잖아요. 에? 세상에 1,400만 명 이상이 내년이 어떻게 될까 궁금해서 무당 앞에 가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사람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셔요. 엉뚱한 데 가서 궁금하다고 거기 가서 살 던지고 엽전 던지고 괜한 쟁그랑쟁그랑 소리에 현혹되지 마세요. 괜히 내 앞길에 궁금하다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 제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옵소서. 하나님은 제 체질을 아시고 제 형편을 아시고 제 눈물을 아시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께서 올 한 해도 인도하셨듯이 내년 한 해도 오직 주님만 우리의 모든 길이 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이 선한 고백으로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